자, 오늘 또 토닥토닥 오늘 또 수고했어요. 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옥전농부. 이제 퇴근길입니다. 퇴근길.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팔 일입니다. 새벽 지금 여섯 시 십 분을 지나고 있고요. 지금 쓰레기 차량이 쓰레기 청소하는, 도로 청소하는 차량들이 많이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알바 사십칠 일째를 마무리하고 이제 퇴근길입니다. 퇴근길. 여섯 시 십 분입니다. 여섯 시 십 분. <laughs> 하여튼, 어, 아침에 출근할 때하고 퇴근할 때 굉장히 상쾌합니다. 근데 이제 차들이 그래도 새벽 이제 여섯 시 십 분 정도 되면은 이제 차들이 많이 움직여요. 아침 일찍 출근하는 차량들이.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 다니고 있는, 이 시간에 많이 다니는 차가 뭐가, 뭐게요? 이 시간에 다니는 차량. 가장 이 시간에 새벽 여섯 시 십 분 정도에 가장 많이 다니고 많이 눈에 띄는 차량은 버스입니다. 버스. 어, 물론 자가용도 있겠지만은 버스들이 부지런히 다니고 있습니다. 아무튼 옥전농부 오늘 또 사십칠 일째 알바 마무리를 잘 하고 탈 없이 잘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퇴근하는 길입니다. 에, 만약에 무슨 탈이 있었으면은 지금 퇴근 못하고 있겠죠. 하여튼 오늘 또 하여튼 하루를 잘 마무리를, 이십사 시간 잘 마무리를 하고 지금 퇴근길에 지금 횡단보도에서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날씨가 보니까는, 어, 물이 보니까 살얼음이 얼었어요. 살얼음이. 바게스에 고무다라에 물을 조금씩 받아갖고 있는, 받는, 받아, 이렇게 물이 이제 호수가 얼지 않도록 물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흐르게끔 해놨었었는데, 어, 고무다라에 살얼음이 얻었어요. 살얼음. 그러니까 지금 오늘 날씨가 상-, 조금 차갑다는 얘기입니다. 차갑다는 얘기고요. 오늘 요즘에 지금 뭐 보면은, 어, 전국적으로 이제 날이 좀 풀려야 되는데, 전국적으로 날이 풀려야 되는데, 지금 <laughs> 날씨가 지금 이번 주 중까지, 그러니까 이제 수요일, 목요일 정도 되면은, 목요, 목요일, 오일, 좀 되면은 날씨가 이제 많이 풀린다고 하네요. 이제 봄이 이제 오겠죠. 보면은 지금 벌써 이제 어느덧 이월 십팔일이니까 이월 중순이 넘어갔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날씨가 좀 풀려야 되는데 아직까지 한파가 꺾이질 않았네요. 이번 주까지는 조금 날씨가 많이 춥고, 어, 목요일쯤 정도 되면은 날씨가 많이 풀릴 거라고 생각하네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 이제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겠죠. 봄이 오는 소리. 옥전농부도 지금 봄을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제가 이제 알바를 삼 개월 알바 부분입니다. 삼 개월 알바. 그래서 이제 삼 개월 알바하고 뭐 연장, 연장될, 뭐 연장을 해주면은 더 일을 하게 되는 거고, 연장이 안 되면은 삼 개월에 알바를 마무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하여튼 어떤 형태든 간에 저기 옥전 부분을 좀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이제 처음 이런 일들을 하, 하다 보니까는 <laughs> 휴가도 없어요. 휴가. <laughs> 휴가를 쉴 수가 없대요. 하루도 쉴 수가 없다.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지금 이제 고민 중입니다. 옥전 부분을 지금 삼 개월 부분만 하고 옥전을 가, 가서 좀 일 좀 보고 또 다시 알바 부분을 찾아야 될 건지, 아니면은 옥전 부분을 당분간은 저기 뭐 그냥 비워두든지, 이렇게 두 가지 부분 중에 한 가지를 해야 되는데 이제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하여튼 옥전농부 하여튼 알바 사십칠 일째 잘 마무리하고 아침에 여섯 시에 퇴근을 해서 지금 여섯 시 십, 이제 삼 분을 지났네요. 여섯 시 삼 분 지났는데, 자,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 되시고, 여러분들 모든 부분들이 소원 부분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일 잘 마무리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옥전농부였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해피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